타르트 맞겠지? 냄새가 타르트가 아닌데? 뭔가 에그타르트 같이 생겨가지고 샀는데 고기 맛이 나는데요? 딴 맛이 나는데? 오히려 좋아. 식사 같아. 아이, 난리 났네. 뭐야 이건? 고기 맛도 나고 좀 짜요. 타르트 넘기고 제가 이거 먹어봤는데 이것은 음식 딸기 맛이거든요. 굉장히 진한 딸기 우유 먹는 느낌입니다. 이건 맛있네. 그래서 한 시간 기다려야겠다. 도저히 아무것도 못하겠다 진짜. 아, 어깨야. 제가 살면서 이 승모가 어깨가 뭉쳐본 적이 없거든요. 그렇다고 뭐 오늘도 뭉쳤다는 건 아닌데, 와, 굉장히 뻐근합니다. 굉장히 뻐근해요. 운전을 막 긴장해서 하니까 굉장히 뻐근하고 그 위에 이제 배낭을 매니까 체력 소모가 너무 심합니다. 그래서 한 시간 기다리는 동안 오늘 리옹 근처에 숙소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몽펠리에까지는 도저히 못 가겠어요. 그래서 하루 리옹에서 쉬고 내일 몽펠리에로 가겠습니다. 지금 이제 두 시 오십 분 좀 넘었는데 세 시 십사 분에 출발하는 리옹 파트 디우로 가는 열차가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꽤 많이 남았거든요, 시간이. 그리고 가는 거 맞겠지? Excuse me, sir. It's go to Lyon? Lyon? 아, yeah, thank you. 야, 리옹 가는 거 맞는 거 같아요. 아이고. Excuse me? It's go to Lyon?
Lyon, yes.
Thank you. 확실히 물어보고. 아이고 아이고. 제가 화장실을 가고 싶어서 화장실 있는 칸 옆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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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가방 제대로 해야겠다. 제네바에서 약 한 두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타본 기차 중에, 제가 여기 유럽 와서 탄 기차 중에 꽤나 낡은 편에 속하는 것 같아요. 막 그렇게 청결하진 않고 시트도 막 거뭇거뭇하고, 근데 뭐 이 자리만 그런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좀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지나오면서 보니까 하, 좀 안타깝네요. 이렇게 제, 제네바에서 다른 분명히 스위스 기차 이런 거 굉장히 좋았거든요. 뭔가 여기서부터 차이가 나는 것 같은 느낌? 제네바 기차역에서는 프랑스 가는 기차를 타면 굉장히 플랫폼도 맨 끝에 떨어져 있고, 여기 리옹 가는 플랫폼으로 가고 있는데 여기는 또 제네바라 그런지 여기서 또 입국, 입국, 입국 심사를 하, 하시려나? 아예 프랑스 가는 플랫폼은 아예 따로 있네요. 그래도 저는 뭐 좋습니다. 낡으면 뭐 빈티지. 아, 결국에 이제 프랑스 남부 쪽으로 드디어 가네요. 제가 원래 막 니스랑 이쪽도 갈라 그랬는데 제가 있는 곳이 샤모니였으니까 샤모니에서 니스를 가는 게 좀 쉽지가 않더라고요. 막 뺑 돌아서 가야 되고 이래서 그냥 몽펠리에에 좀 오래 있을 생각입니다. 몽펠리에. 거기에서 좀 시간을 많이 보내고 스페인으로 넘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좋은 거 없지? 아, 또 왜 이렇게 확대가 돼 있냐? 지금 리옹 파트 디우라는 여기 왔고요. 정확히 읽는지는 저도 모르겠는데 일단 두 시간 정도 걸려서 리옹에 왔습니다. 오면서 찾아보니까 리옹도 굉장히 뭐 볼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갑작스럽게 리옹에서 한 이틀이나 삼 일 정도 있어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은 숙소를 한번 잘 찾아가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리옹역인데, 리옹 기차역 앞인데 굉장히 트램이 굉장히 화려합니다. 저 그래피티가. 와우, 뭐 보일지 모르겠는데 <laughs> 지금이 시각이 이제 한 다섯 시 반 정도 됐는데 햇빛이 엄청 쨍쨍한데 막 덥진 않습니다. 생각보다 선선해요, 날씨가. 일단 날씨가 좋아서 여행하기 굉장히 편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여기를 건너야 돼서 빨리 건너가 볼게요. 아, 으아. 여기 신호등은 사람이 걷는 것처럼 이렇게 조그만하게 돼 있네요. 유럽의 도시를 하나하나씩 방문할 때마다 그 기차에 나, 기차역에 나오면 약간 첫인상이 있잖아요.
리옹은 전반적으로 뭔가 괜찮은 느낌입니다. 일단 한국도 서울역 가면 굉장히 그 노숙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러면 좀 인상이 안 좋잖아요, 첫인상이. 제가 뭐 나오자마자 약간 뭐 서명을 해달라는 분이 있었는데 막 볼펜으로 제 팔을 이렇게 툭툭 치셨는데 그냥 죄송합니다 하고 그냥 I'm sorry 하고 그냥 무시하고 왔거든요. 나쁘지 않은 느낌입니다, 도시는. 아, 바람도 너무 선선해서 좋네요. 리옹 첫인상 너무 좋다. 이렇게 마무리할 수 있겠습니다. <laughs> 지금 오늘 제가 묵을 호스텔에 다 왔습니다. 여기입니다, 여기 야시 호스텔. 아이고, 서운해. 가서 오늘은 휴식만 하는 걸로. 아, 더 못하겠어요. 오늘 렌트카 반납하고 막 이런다고 체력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저는 현재 제 오늘 도미토리 숙소에 도착했고요. 여기서 오늘 하루를 보낼 예정입니다. 여기서 이제 짐 정리를 좀 하고 저녁 먹으러 나갔다가 쭉 쉴 것 같습니다. 일단 짐 정리를 하고 저녁을 먹으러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숙소 밖으로 나왔고요. 저녁을 먹으러 나왔습니다. 저녁. 너무 배고파가지고 오늘 아침에 아무것도 안 먹고 렌터카 <laughs> 반납하고 거기서 먹었네요. 그 역 기다리면서 그 짠 파이랑 짠 고기 파이랑 짠 그 햄파이랑 딸기 우유랑 감자칩 하나 사놓은 거 있어가지고 감자칩 먹었더니 배가 너무 고파서 지금 역 근처에 가면은 그 멕시칸 음식점이 있더라고요. 타코랑 브리또 제가 엄청 좋아하거든요. 타코, 브리또는 많이 안 먹어봤는데 타코를 굉장히 좋아해서 아, 오늘은 저에게 좀 맛있는 걸 먹여주고 싶어서 <laughs> 역까지 한 이십 분 걸어 나가야 되는데 아, 걸어 나가서 좀 타코를 먹을까 합니다. 리옹 분위기 되게 좋네요. 한 진짜 좀 더 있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리옹. 그래서 오늘은 일단 호스텔에 묵고 내일은 아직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될지. 지금 여기 리옹 기차역 앞에 정확한 이름 모르겠는데 쇼핑몰 안에 들어왔습니다. 여기가 무슨 쇼핑몰인지 모르겠어요. 쇼핑몰 라파디데우, 라파데우, 웨스트필드 라파데우 쇼핑몰인가봐요. 웨스트필드. 지금 배터리가 많이 없어서 많이 못 찍을 것 같아요. 배터리 하나를 숙소에 놓고 와가지고 아이 참. 여기 치폴레라고 써져 있는 이 가게에서 밥을 먹겠습니다.
지금 이거 이제 시킨 거 나왔고, 폴레 그릴이라는 메뉴인데 뭐 고기랑 밥이랑 야채랑 뭐 살사 소스랑 다 들어가 있습니다. 가격은 십오 유로입니다. 십오 유로. 아, 너무 배고파서 나이프는 필요 없습니다. 포크만 있어도 될 것 같아요. 밥이랑 고기랑 과카몰리랑 살사 해가지고 고기 맛있다. 닭고기 같은데 굉장히 맛있습니다. 치즈도 들어가 있고 굉장히 복합적인 맛입니다. 사워크림도 들어가 있고 음, 맛있다. 아, 멕시칸. 나중에 진짜 기회 되면 멕시코 한번 가보고 싶네요. 너무 맛있다. 밥도 하얀 밥이랑 약간 갈색빛 도는 밥이 있었는데 갈색빛 도는 밥 했는데 워낙 소스가 많아서 차이를 못 느끼겠습니다. 고수도 들어가 있네요. 너무 좋다. 끝.
저는 지금 여기 숙소 옆에 있는 놀이터인데요. 오늘은 뭐 딱히 안 하고 어, 숙소에서 동영상 편집을 하면서 좀 쉬다가 그 떼의도우 공원인가? 거기 공원이 있대요. 여기 근처에 예쁜 오래된 공원이 있어서 오늘은 그냥 거기 한 곳 정도 갈 예정입니다. 아, 좋다. Stop recording. Stop recording.